남들보다 가장 먼저 도착해 신이 될 것인가? 아니면 쓰레기로 버려질 것인가? 어린 정자들에게 삶의 목표인 난자의 만남을 교육 중인 정자 교수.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인 시멘은 난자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으니. Fordi du er den mest inkompetente sædcella jeg har hatt i hele min karriere på knull-universitetet! eh, professor. Med all respekt, resten av kroppen henger jo fast i vaginaen og pungen. Tarmsystemet, blodårer, nervesystemet, hjertet. Og hjernen. Kanskje spesielt. Jeg prøver bare å forstå alt som en helhet. Nå må du faen hjerte... tarmene. Tror du virkelig det er noe å si for å kunne forplante seg? Hvordan er det? 하등 쓸모가 없었기에 그는 교수에게 혼나는 것은 물론 친구들에게도 별종으로 지켜버렸죠. 그래도 든든한 여자 친구가 있어 모진 수모를 견딜 수 있었던 시맨. 어서 아래서 나가 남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여자친구와는 달리 gross, so we 다른 청자들보다 똑똑했던 그는 변기에 버려지느니 평생 아래서 나가지 않겠다 다짐했죠 수억 마리의 정자들 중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건1등 정자 지지모나 가능할 것이라 생각한 시멘. 그러나 그는 강한 것이 있었으니 아무리 아래서 나가고 싶지 않다고 해도 배주인 옌스의 사춘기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이죠.

It, but, you know mm, mm, mm. Oh, 그렇게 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채고 är 떠나버린 부모님 right, Jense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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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m 그렇게 앤 p i 친구들이 있는 캠핑장으로 향했고 <gasps> 그곳에서 리사에게 첫눈에 반해버렸죠 주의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차린 뇌. 그리고 같은 시간 고 있을 대교변을 준비하는 이가 있었으니. 난자를 만날 확률이 가장 유력한 슈퍼 정자 지지모. 그는 확실하게 난자를 만나기 위해 특별한 것을 준비했습니다. 의 이 최고급 스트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이의 경쟁자들을 무더기 나오시킬수 있는 총과 미사일을 탑재한 최종병기였습니다 정자들이 저만의 방식으로 사정의 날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절대 아래서 나갈 생각이 없는 시맨

Jeg vet ikke. Alt blodet forsvinner fra hjernen. Ingenting fungerer. Hvor blir det av blodet vårt? Jeg er uten blod. Jeg jeg er død. Jeg trykker. Har det flere knapper å gi meg? Hele systemet bare kuker seg til. Ja, der sa du det. Alt kuker seg til. <hør> like <hør> 난리가난스타스다리 다른 정자들과 달리 지메는 전혀 관심이 없었죠. 예 언대로 쿠퍼 승려들까지 등장하자 점점 고조되는 정자들. 구밀라는 다른 정자들을 따라 발사대로 향하고 마는데. 스밀라 What's up? Let's do it. 밀라 기대로라면 구밀라는 남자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 죽을 것이 확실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지즈모가 발사한 미세레이에 발사대분이 다쳐버리고 말았고 정자들은 자신의 운명을 모른 채. 또 발사되고 말았죠. 예상대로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는 라텍스. 하지만 지즈몬에게 이 모든 건 예상된 전개. 그렇게 정자들은 미사의 몸속 안으로 들어가 버리고 맙니다. 한편 다행히 지즈몬 때문에 사랑하는 쿠밀라를 지켜낸 시멘. 하지만. 혹여나 스파마게돈 사정의 날이 다시 오지 않을까 두려웠던 쿠밀라는 지민을 탓했습니다. 하지만 쿠밀라의 걱정과는 달리 Invitieris permageddon, dette er ikke én øvelse. Oh, å, oh, å, en sjanse til! Oh, det er ikke alle som får. Og oh, vi er griseheldige også. Og oh, denne gangen er det med oss kremsæden igjen. Oh, å, nå no skjer det! Du gode godmor, go, go? det må være oh, en yeah, no fugl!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이번엔 진짜로 아래서 빠져나가기 위해 열심히 헤엄치기 시작한 쿠밀라 이번에도 락텍스가 있으기에 번을 피해 지멘은 필사적으로 그녀를 말렸습니다. 그러나 불러방처럼 달려드는 정자들에 휩쓸어 버리고 말았고. 그렇게 심해는 얼떨결에 아래서 빠져나가게 되었죠. 그는 이대로 라텍스와 함께 버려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간절히 원하며 하늘이 도는다고 했던가 두 번째 발사된 정자들 역시 평생 꿈꿔온 자궁 속으로 들어가고 말았죠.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한편 자궁 안에서. 는 h e 가가정 t 들 h e d 기 위해 The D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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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r 모두가 살아남을 수 없는 법. 산전수전 함께 겪은 정자 하나가 그만 나고 되고 말았죠. 하지만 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지즈모가 어? 어? 어... 어... 정자들을 죽이며, 무선 속도로 난자를 향해 돌진하고 있었기에 지멘과 정자들은 난자를 향해 헤엄쳤습니다. 이... 라라미 그리고 드디어 푸른 괴물의 정체에 대해 알게 되는데 이그이이이이 그렇습니다. 푸른 액체 괴물은 바로 사오피임약이었던것 하지만 아무리 빨리 헤엄친다고 한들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다고 판단한 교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몸을 던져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교수님의 희생에도 불구하고, 피임력은 이들을 보내줄 생각이 없었으니 한편 드디어 자궁 쪽으로 이동하는 난자. 과연 시맨과 쿠밀라 그리고 지즈모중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되어 난자 수정될까요? 정자를 뜻하는 스파. 박의 대지앙을 암시하는 조미사. 아마게돈을 합성해 만든 제목처럼 난자를 차지하기 위한 정자들의 대전쟁을 그린 영화 스포마게돈 사정의 날. 이번 영화는 인사이드 아웃, 소세지 파티, 유미의 세포 등 정말 많은 작품들을 떠올리게 만드는데요. 우리 몸을 소절한 만큼 교육적인 것 같지만 어른들을 위한 애니메이션이기에 거침없는 색드립들이 재밌게 잘 녹아 있습니다. 스타딕스라든가 바이게 <목소리> 이름으로 전진하는 정자 쿠퍼 <목소리> 승려 등 대사 하나하나가 정말 재미있죠. 여기에 뮤지컬 영화답게 중독성 있는 노래들로 유쾌함을 더합니다. 주인공들의 이름 역시 재밌었는데요. 사정하다의 뜻과 여성형 어미가 더해져 만들어진 쿠밀라 사정의 소고와 기계명 또는 인물명 전미사가 더해진 지즈모 소금을 뜻하는 말과 노르웨어로 이 맛이라는 말이 더해진 소금맛을 뜻하는 프로페서 솔트스막 등 알고 보면 더 재미있죠. 시멘은 늘 구박받는 꼴등 정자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이 다 쓸모가 있듯 쓸모없던 시멘 지식은 오히려 생존에 도움이 되며 그는 리더이자 수정될 확률이 가장 높은 정자로 급부상하게 되죠. 과연 시멘은 자신이 배운 지식들을 활용해 온갖 장애물들을 어떻게 넘어갈지 그만의 획기적인 방법이 궁금증을 자극합니다 이번 영화의 주인공은 시멘 말고 또 있는데요. 서툰 첫 경험은 사람들의 과거를 떠올리게 만들어줘 공감을 불러일으키죠. 점차 어린이 되어가는 과정이 시뱅과 오버랩되며 또 다른 주인공다운 성장을 보여줍니다. 이번 영화는 인사이드 아웃처럼 관객들은 두 주인공의 성장을 함께 응원하며 공감하고 웃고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수위가 있어 영상에선 다루지 못했지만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몸속을 탐험하니까요 요건 영화 본편을 통해 감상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스포마하게도는 10월 23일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화나 드라마를 픽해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픽추였습니다.